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마다 봄이 오면 다짐하는 것이 있어요. 올해는 꽃집에 가지 말아야지. 하지만 이 다짐이 지켜질 리가 없죠. 이월까지 겨우 참다가 삼월이 되면 이번만, 이번까지만 하면서 슬그머니 꽃집으로 발길이 향하고 맙니다. 사실 꽃집에 갈 때마다 사고 싶은 꽃은 따로 있었어요. 그런데 원하는 꽃이 없다고 해서 그냥 빈손으로 나오는 일은 없더라고요. 이렇게 하나둘 들이다 보니 올해도 어김없이 꽃을 잔뜩 구입했어요. 나름 핑계를 대자면 일 년 내내 피는 꽃들도 봄이 아니면 구하기 힘들고 집에서 겨울을 보낸 아이들은 아직 꽃을 피우려면 멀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또 들였습니다. 올해에 새로 들인 꽃들을 함께 공유해 볼게요. 팬지와 비올라는 봄 꽃밭에서 빠질 수 없는 대표적인 꽃이에요. 파종을 하기도 했지만 꽃을 빨리 보고 싶어서 결국 모종도 들였어요. 매년 더 예쁜 품종이 나오다 보니 봄이 되면 꼭 들이게 되는 꽃 중 하나랍니다. 목마가렛은 봄마다 들이고 여름이 되면 보내기를 반복하는 꽃이었어요. 그런데 작년에 들인 아이들 중 실내에서 키운 몇몇은 겨울을 무사히 넘기고 다시 꽃을 피우고 있어요. 해마다 새로운 품종이 출시되다 보니 올해도 예쁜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흔한 품종은 야외 화분에, 귀한 품종은 실내에 정성껏 키우고 있어요. 춘절국도 매년 들였다가 보내기를 반복했는데 작년부터는 겨울을 무사히 넘기고 삽목까지 성공했어요. 아직 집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꽃을 피우지 않았지만 꽃집에서는 활짝 핀 모습이 너무 예뻐서 두 포트만 들였어요. 사계국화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꽃이에요. 이른 봄부터 서리가 내리기 전까지 꾸준히 꽃을 피우죠. 사계라는 이름이 부끄럽지 않은 아이예요. 그런데 겨울을 넘긴 아이들은 이제 막 새잎을 내고 있어서 결국 또 새로 들이고 말았어요.
버베나는 다양한 색상이 있지만 올해는 투스카니 피치색 두 포트를 들였어요. 작년에 이 색상을 찾지 못해 아쉬웠는데 올해는 운 좋게 구할 수 있었어요. 버베나는 삽목이 잘 되는 꽃이라 올해는 개체를 늘려볼 계획이에요. 봄이 되면 빠질 수 없는 꽃 비덴스. 특히 노란색 비덴스는 매년 새로 들이는 것 같아요. 따뜻한 봄 햇살과 잘 어울리는 색감이 정말 예쁘거든요. 올해는 분홍색 비덴스도 함께 들였어요. 비덴스는 의외로 추위를 싫어하는 꽃이라 너무 일찍 심으면 안 되는 꽃이에요. 올해는 삽목으로 개체를 늘려보고 싶어요. 운간초는 사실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는 꽃이에요. 보통 꽃집에서 덤으로 주셔서 키워봤는데요. 여름이 되면서 사라져 버리곤 했어요. 작년에도 덤으로 받은 빨간 운간초를 키우다 여름에 잃었지만 봄 동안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올해는 과감하게 새 포트를 들였습니다. 푸른빛이 작은 꽃이 매력적인 이사도라. 몇 년 전에도 화분에서 키웠었는데요. 잘 번지지도 않고 이듬해까지 잘 살다 어느 순간 사라졌어요. 영하 십오 도까지 견딘다고 하니 추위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겨울을 잘 견디는 아이들은 여름이 고비겠죠. 화분에 심어서 여름에는 서늘한 곳에서 관리해 보려고 합니다. 작년 봄에 들여서 정말 예쁘게 키운 청화쥐손이에요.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건조에도 강해서 실내에서도 키우기 좋아요. 작년에 줄기가 너무 번져서 지나치게 가지치기를 해서인지 그 후로 모습을 보지 못했어요. 씨앗이 자연 발아가 잘 된다고 하는데 작년에 심었던 곳에는 딱 한 개체가 올라와 있어요. 로벨리아도 봄이면 꼭 드리는 꽃이에요. 작년에 드린 로벨리아는 아직 싹이 올라오는 중이고 삽목해서 키운 아이는 아직 꽃을 피우지 않았어요. 로벨리아가 삽목이 잘 된다고 하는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올해는 꼭 성공해서 개체수를 많이 늘려보고 싶어요.
청화국은 몇 년 동안 삽목한 아이들로 키워서 따로 구입하지 않았던 꽃이에요. 그런데 작년에는 삽목도 못했고요. 실내로 들인 아이는 상태가 좋지 않아서 결국 새로 들였습니다. 올해는 삽목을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새로 들이지 않기를 목표로 해볼게요. 이베리스는 작년에 화분에 심었다가 여름이 지나면서 상태가 안 좋아져 꽃밭으로 옮겼어요. 한번 자리 잡으면 월동도 잘하는 꽃인데요. 작년 이베리스는 꽃을 피우려면 좀 기다려야 해요. 올해는 개화한 아이를 들여 화분에서 감상한 후 여름이 지나면 다시 정원으로 옮길 계획이에요. 패랭이는 저희 집에서 유독 잘 안 되는 꽃이에요. 몇 년째 들였지만 여름을 넘기지 못하고 녹아버리곤 했어요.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사용하고 장마철 관리를 철저히 하면 괜찮다고 하니 올해는 펄라이트와 마사토를 섞어 건조하게 키워볼 계획입니다. 올해는 꼭 여름을 무사히 넘기고 내년에 번식한 패랭이를 보고 싶어요. 올해도 이렇게 많은 꽃을 들였네요. 하지만 꽃을 들이는 손길이 멈출 리 없겠죠. 여러분도 올봄 꽃과 함께 설레는 순간을 가득 채워보세요. 혹시 여러분이 들인 꽃이 있다면 어떤 아이들인지 공유해 주세요. 함께 꽃 이야기 나눠요.